형용사로 쓰이는 to부정사. 자, 가장 중요한 것은요, to부정사를 가장 잘 이해하는 것은요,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자, 보어보다는 명사 수식의 기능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은 마실 것을 원하십니까? 마실 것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할 때, 자, 이렇게 do you want 다음에 목적어를 넣으면 되겠죠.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 자리에 뭡니까? 마실 것이 들어갔습니다. 마실 것. 자, 마실 것이라는 이렇게 명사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마실 것 보면은 이 마실이라는 부분이 뒤에 있는 어떤 것을 수식하기 때문에 어떤 것을 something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실이라는 부분이 어떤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인데, 그러나 기존의 마실 이런 기존의 형용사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tall, 키가 큰 이런 형용사는 기존에 있죠. 정해진 형용사가 있는데 마실 이런 형용사는 없습니다. 마시다, drink의 동사에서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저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일단 drink라는 동사를 하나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something이라는 명사를 필요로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drink라는 동사를 형용사로 고쳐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확장형 품사의 개념에서 동사에서 만들어진 형용사는요, 이제 큰 시각에서 먼저 알고 가겠습니다. 앞으로 배울 요소이지만 동사에서 파생된 형용사는 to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모두가 매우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동사에서 파생된 형용사 세 가지 보시면 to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있는데요. 과거분사는 우린 참고로 PP라고 하죠. Past participle 해서 PP라고 합니다. To부정사의 모양은 각각, 자, to 앞에 동사 원형이 붙으면 to부정사가 되고, 현재분사는 동사의 원형 뒤에다가 ing가 붙은 형태입니다. 자, 과거분사는 동사의 원형 뒤에다가 ed가 붙는 것이 바로 규칙적인 변화를 할 때 그렇고, 불규칙하면 이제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요소가 to부정사의 속성은 미래의 속성이 있습니다. 미래의 속성. 자, 참고로 to부정사 명사로 쓰일 때도 미래의 속성이 있고, 형용사로 쓰일 때도 미래의 속성이 있고, 좀 이따가 부사로 쓰일 때도 미래의 속성이 있습니다. To부정사는 애시당초부터 자신이 무엇으로 쓰이든지 여부에 관계없이 미래의 속성이 있습니다. 현재 분사는 진행과 능동의 의미, 과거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마실 것 하면은 지금 이 시점을 기준으로서 이후죠. 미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해야 할 숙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시점 이후에 해야 할 거니까 그런 미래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drink를 미래적인 뉘앙스의 to부정사로 바꿔주면은 미래의 속성이 담긴 형용사로 고칠 수가 있겠는데요. 참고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시제 강의가 끝나고 11강, 12강에서 그때 다루도록 하고, 자, 지금은 이번 시간은 동사에서 만들어진 형용사 to부정사에 대해서 상세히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drink, drink라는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이면 to부정사가 돼서 형용사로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to부정사는 내가 명사로 쓰고자 한다면 주어 목적어 자리에 써서 명사로 사용하면 되고, 형용사로 쓰고자 한다면 이렇게 명사 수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제가 형용사의 위치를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각각 명사를 기준으로 해서 단어 형용사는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구형용사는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서 각각 명사구를 만들어낸다는 제가 설명드린 바 있죠. 자, to부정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최소한 to가 한 단어고 뒤에 동사 원형이 최소한 한 단어이기 때문에, 자, 두 개 이상에 대한 구, 형용사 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something보다는 뒷자리에 위치해가지고 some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라는 명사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명사구를 덩어리로 묶어내는 그런 능력이 돼야만 영어의 구조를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독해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listening comprehension 할 때도 이 덩어리로 묶어내야만 영어의 구조가 확실히 보이겠죠. 자, 그래서 something to drink 이런 표현이 바로 to부정사 만들어낸 명사구입니다. 마실 것 원하십니까? 이제 할 수 있겠죠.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to부정사가 만들어내는 우리말 명사구를 한번 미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야 할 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풀어야 할 문제, 그 다음에 자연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 호랑이가 살기 좋은 여건, 이런 요소들은 우리 이제 to부정사를 잘 배우면 다 능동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명사구들은 좀 전에 앞에 있는 그러한 형용사적인 요소가 뒤에 있는 뼈대명사인 일, 문제, 방법, 능력, 여건을 꾸미는 건데 앞에 있는 그 형용사는 to부정사라는 형용사가 꾸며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주어 자리에, 좀 전에 그러한 명사구들이, 긴 명사구들이 주어 자리에 또는 목적어 자리에 또는 보어 자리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구조가 간단하지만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겠고, 그런 요소를 묶어낼 때 다시 이렇게 간단한 구조가